와, 폭염입니다. 폭염. 이렇게 더울 수가 있나. 진짜 뜨겁네. 여기 화덕인데 여기는 요랬던 모습이 어떻게 변했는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고요. 아, 그리고 말이야, 이거 보세요. 이 쥐란 놈이, 아니 왜 이거를 물어뜯냐고. 이거 보세요. 이거를 다 물어 뜯어놨어. 이렇게. 참, 압력밥솥 그 꼭지를 물어뜯는데 이게 폭발하는 건 아니겠죠? 우선 밥부터 합니다. <clears throat> 진짜 덥습니다. 하나씩 풀어갈게요. 마을회관도 정리부터 해야 돼. 저 빨래, 오늘 빨래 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아주 황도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어우, 밥하는 고세를 못 참아갖고 소나기가 오네. 참. 저 밥 서르면 어떡하지? 서울에 있을 때는 편했는데, 전자레인지에 디기만 하면 됐는데, 전화로 주문만 하면 밥이 오던데. 아휴, 한참 내릴 것 같은데요, 비가? 아, 이거 언제 태워, 이거. 이거 빨리 태워야 되는데. 수확해야지. 조금 더 걸리겠네. 냉장고가 가동이 중단돼서, 아유, 삼겹살, 젓갈, 햄들 엉망입니다. 이게 다 부풀어 올랐겠죠. 햄도 못 먹겠지. 버려야지 뭐. 이게 저기도 부풀어 올랐어 잔뜩. 에이, 할 수 없지 뭐. 아쉽네. 아쉽지? 황도야.
야, 이거를 무화과를 찾으랬더니 너무 안 자랐어. 이거 봐. 낫으로 쳐야 돼. 여기도 하나 봤었는데 어디 있지? 응, 저쪽에. 야, 요쪽 어디, 여기 어디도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거 예초기로 하면은 이 정도 자랐는데 예초기로 치면 다 잘려질 것 같은데. 시간이 더디더라도 그냥 낫으로 하나씩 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똥단지가 엄청나게 그거 다 베버렸더니 그래도 살았잖아. 이거 봐. 이거 봐. 못 자라고 이만큼만 자랐네. 내년에는 요거 맺히겠다. 그리고 이거 몇 년 전에, 작년에 씨 하나 떨어진 거야. 이거 테오베리 하나 나왔어. 하나 하나. 내가 너 꼭 씨앗 받아줄게. 아유, 왜 이렇게 돌아다녀, 니들아. 이거 이렇게 찾으면 안 되고 하나씩 찾아야 될 것 같아. 와, 땀이 비 오듯 하네. 자, 보세요. 요거도 하나 찾았어. 이거 봐. 이렇게 낫으로 쳐줘야 되는데 이게 보통 시간 걸리는 게 아닌데. 그리고 여기도 하나 찾았어. 어? 여기 있었는데? 아, 볼 때는 보이더니 왜 안 보여? 아, 요거 봐. 여기도 있잖아. 이렇게 낫으로 해결해야 돼. 애써 삽목했는데 이거 예초기에 돌리면 좀 그렇잖아. 아이고, 여기도 찾았어. 아침에, 새벽에. 어휴, 그냥 뚫고 가요. 이자니 뭐. 응? 이거 봐. 여기는 크잖아. 제법. 이거 내년에는 열릴 것 같아. 이거 봐. 여기도 꽤 심었었거든. 이거 봐. 이만큼 자랐잖아.
여기 아마 두 개 심었을걸? 여기는 두 개 심고, 그 다음에 이게 대봉감인데, 대봉감은 살았어. 대봉감은. 근데 아쉽게 이게 살구인데 살구는 죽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복숭아, 아쉽겠지만 복숭아도 죽었어. 이거 복숭아도 고사됐어. 아, 참 가꾸지 않으면 참 힘들어. 동물이고 식물이고 하여튼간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아주 힘들다니까. 근데 이 아주까리에는 이 섬소금 메뚜기들이 엄청 덤벼. 이거 봐. 이거. 그리고 저기가 그렇게 껴. 송충이. 여기 다 섬소금 메뚜기가 다 차지하거든. 송충이도 많이 끼는데. 그리고 여기도 한 다섯 여섯 그루 심었는데 여기도 찾아서 그렇게 해야지 뭐 어떡할겨. 풀이 이거 봐. 허리가 뭐야. 황도이장 키만큼 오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 호박이 보니까 저기 호박이야. 단호박이야. 이거 봐. 열렸잖아. 이거 단호박 하나 열렸잖아. 이거 봐. 이거 봐. 그리고 여기 어디도 있는데, 여기 5그루인가 6그루 심었는데 왜 안 보이냐? 이 정도 안 뽑혔을 텐데. 내 애지중지 키웠는데.
아우, 여기 농사진 거 한번 살펴보고. 이상하단 말이야. 아주 실한 거 심었는데. 여기 좋다. 벌써 이제 익으려고 그러네. 그죠? 이거 맞나 보인다, 이건. 이건 또 종류가 틀리네, 무화과가. 잎이 이건 널쩍하고 저쪽 잎은 좁고 그러네. 한번 맛을 봐야지. 어떤 게 더 맛있나. 어? 하나하나. 얘가 제일 오래되기는 오래된 건데. 낫 가지고 천천히 찾아보셔야 될 건데, 이장님. 꽤 여러 개 심었는데. 아, 이 누리장나무 이거 참 엄청 잘 자라네. 이야. 아우, 저 누리장나무 꽃은 응가 냄새 나요. 이거 보세요. 꽃. 이거 봐. 꽃인데 응가 냄새 나. 그래서 누리장나무라고 그러잖아. 아이고, 이렇게 무게지는데 이장이 찾겠어? 밀어버려야지. 기억도 안 나. 여기 있다. 밟았네. 이거 봐. 이만큼 자랐으면 잘 자란 건데 밟아갖고 찾았네. 씨. 이렇게 그래도 찾아놔야지 뭐 어떻게 하. 여기하고 그러면은 저쪽 또 있는데. 내가 3m 간격으로 심었는데 저쪽 가운데 잘 자라겠는데 저 이제 이따 찾아보고요.
아, 여기 있다. 이거 봐. 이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찾아내서 밟고 저기를 하자. 이거 애써 심었는데 밀어버리는 것도 그렇잖아. 이거 봐. 아유, 이거 봐. 아유, 달렸어. 여기도. 이거 단호박이었네. 야씨, 올해는 단호박 많이 먹겠다. 이거 많이 달렸어. 이건 건드리면 안 되겠는데, 그럼? 무화과나무를? 여긴 건들지 맙시다, 이장님. 단호박 그럼 익은 거잖아. 여기도 있어. 단호박. 익은 거네. 익었잖아. 단호박 어떻게 먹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쪄 먹는 건지. 쪄서 먹어야 되겠지? 이쪽에 더 있겠는데. 저기도 열렸어. 씨, 이장이 뭐 열렸다니까 완전히 그냥, 응? 뱀 안 무서워요? 아유, 이장님이 뱀 무서워하는 거 마시요. 뱀이 이장을 무서워하지. 요 정도에 있었는데. 아하, 여기 있다. 에이씨. 이거 봐. 와, 풀 때문에 못 자랐는데. 그래도 잘 자라졌네. 이거 무슨, 가지 살려줘야지. 아, 잘 자랐어, 이거. 예, 성공. 응. 왔어. 여기도 무화과 그럼 하나 더 있을 텐데. 두 개 쓰면 2m, 3m 간격이니까. 여기 어디도 하나 있을 텐데.
아니야, 이거는 호박 있으니까 그냥 두어. 내년에 찾으면 되지 뭐. 지금 찾은 게 여기 3개 있으니까 여기 하나만 더 찾자. 아유, 야, 이게 진짜 고추냉이는 잘 자라는데 저쪽으로 옮겨갔는데 또 났네. 저기 하나 더 나왔네. 안 말랐어 아직. 말랐긴 했는데 내일 바짝 말릴 때까지 가자. 내일이면 걷어가면 되고 빨래 끝. 아까 그 저기 젖었던 옷 이불 소각했습니다.